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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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이 난다. 잘 견뎌왔는데 나도 몰래 눈물이 난다. 영동선기차 목을 세우고 무정하게 가버린 사람, 떠나는 사람이 뭐가 바쁜지 뒤도 한 번 안 돌아보고 남겨진 나만 울고 서러지네. 빈자리만 바라보면서 사랑해서 그리워서 나도 몰래 눈물이 나. 떠나는 사람이 뭐가 바쁜지 뒤도 한 번 안 돌아보고 남겨진 나만 울고 서러지네. 빈자리만 보면서 사랑을 몰랐다면 아픔도 몰라 사랑을 또 미워하다가 사랑해서 그리워서 나도 몰래 눈물이 사랑해서 그리워서 나도 몰래 눈물이 나. 감사합니다. 나를 보면서 우연히 만난 내 첫사랑 남자를 추억에 흩어져 함께 지키웠네 철없던 세월이 그리워 행복한 것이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흘리는 그 사랑 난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했는데 없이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우연히 그녀 만난 내 첫사랑 나이트 클럽에서 함께 춤을 추었네. 철없던 그리워 행복한 정신 아무런 말도 없이 그냥 그 사랑 했다고 말을 해도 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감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신서연이는 여기서 뭐요?
고맙습니다. 저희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아니 저희가 아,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정말 신서연 가수님 왕팬이 되겠고요. 제가 살짝 기동량을 했습니다. 기동량 하니까 우리 신서연 가수님이 내일 내일이 <laughs> 생일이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어머 어떡해.
어 진짜입니다.
어머 어떡해.
<laughs> 제가 이렇게 센스쟁입니다. 그래서 아, 나름 또 우리, 우리 저기 신서연 가수님을 위해서 아 그럼요.
아, 어머 그래서 이 케이크 있는 거예요? 어머 어떡하면 좋아.
아니 근데요, 아우 참 좋은 계절에 태어나신 것 같아요.
어머 어떡해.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어떡해. 아우, 아우, 나 왜 나 눈물 나올라 그래.
<laughs> 생일 축하 좀 눌러주세요. 예. 아 진짜 축하드립니다.
아우 세상에.
어, 왕, 왕팬으로서 또 이렇게 다른 왕팬이 또 좀 협찬을 좀 해주셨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신서연님, 우리 공기현님께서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네네. 어머 우리 공기형님, 공, 공기형님
공기현님 못 오셨지만 어, 여기 오셔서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못 오셨지만 네, 이 자리에 안 계시더라도 <laughs> 안 계셨는데 예, 그래도 이렇게 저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사실은 예, 제가 도움을 좀 받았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네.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저요 가수 되기 참 잘한 것 같아요.
<laughs> 어, 부럽습니다.
저 이날 평생 왜 그러냐면 작년에는 제 콘서트를 생일날 해주셨어요. 우리 그 안사견 대표님께서 제 생일날 저 처음으로 가수 돼가지고 콘서트를 해주셨거든요. 저기 월미도에서.
아,
근데 올해는 또 우리 공기현님께서 이렇게 귀한 또 케이크까지 주시고 저 가수 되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잘하고 살겠습니다. <laughs> 아유 눈물 날라가네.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요? 음. <laughs> 아우 세상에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정말로. 아, 영원히 행복하겠지만요. 더 유독이 더 정말 생-, 행복하고요. 저, 저렇게 여기 신서연이를 생각해 주신 분이 이렇게 많구나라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정말. 예. 아유, 권기현님 영원히 사랑할게. <laughs>
네, 우리 공교님 함께는 못하셨던, 왜냐면 여기가 무관중이기 때문에 오신다고 했는데 제가
그러니까 저기 유리창 뒤에서 눈만 깜빡깜빡하고 계시는데요.
예 <laughs> 무관중이시기 때문에 저희가 인원을 많이 못, 출연진들만 조금 이렇게 많이 모셨습니다.
어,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음. 그러게요. 좀 아쉽긴 하네.
예, 좀 아쉽지만 그래도 아 그럼요.
예, 그냥 댓글만 많이 남겨주세요.
댓글 막 난리 났습니다. 축하 축하한다고 막 짝짝짝 축하한다고 신서연님 생일 축하한다고.
아, 네.
자, 우리 <laughs> 촛불 점화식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상에.
예, 자고로 양초란 예, 자신의 몸을 희생해서 밝은 광명을 낸다고 했습니다.
네. 네네네네.
신서연 가수님 이렇게 열정적으로 노래하시면서 불사르시면서 이렇게 우리 저희들에게 즐거움을 주시는데요.
네. 예.
앞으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정말 오늘만 같아라. 안 좋은 일은 이 양초와 이 초와 몽땅 한번 날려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어, 음악을 살짝 틀어주세요.
네네네네네. 네.
지금요. 어, 음악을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힘차게 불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힘차게 불어주세요. 우!
오!
예, 자, 우리 관중은 없지만 무관중이지만 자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자, 요것이 요 칼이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이 칼은 어떤 칼이냐? 광화문에 가면 이순신 장군 옆에 딱 찬 기백이 잠긴 칼입니다. 제가 어젯밤에 몰래 가서 훔쳐왔습니다.
아이고, 그러셨군요.
기백이 담긴 칼, 앞으로 좋은 일만 있으시라고 케이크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힘차게 커팅해주세요.
네. 아.
빵빵 그거로 눌러주세요. 예, 그거로. 네, 갑니다. 자, 사진 아사 소리 좀 볼륨 키워주시고요. 칠 아시고 자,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온 동네 떠나가고 끊어진 소리 내가 세상에 정선을 보이면 바로 그날이란 기억나지. 하얀 그 얼굴이 내가 세상에 떠난다면 바로 그 모습이란다. 하늘은 맑았단다. 구름 없도 없더란다. 나의 저주소리 너무 걷더란다. 자, 잘 꿈속에 영을 보내고 하늘은 맑더니만 내가 세상에 선을 모르니 하라 오늘이란다. 야, 고맙습니다.
아, 세상에. 네.
예.
아,
아니, 아유, 세상에. 예. 다시 한번 샴페인까지는 예.
샴페인까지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참말로. 네. 또,
<laughs> 저도요.
음, 오늘 이제 오늘은 또 이렇게 했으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끼리 어떻게 저를 그냥 남자 우리 나라 편말이죠.
우리 진짜 이게 바로 첫, 저, 촛불 켜고 뭐하고 다 우리끼리 다 해버리네.
우리끼리 다 우리끼리 이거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한 겁니다.
<laughs> 북치고 장구치고 깽가리 치고.
예. 아무쪼록 제가 이쪽에 있어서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음.
어, 오늘 제 신서연님 오늘 콘서트 같아요 정말. <laughs> 어, 작년에 멋있게 콘서트 하셨다고 하지만 올해도 이게 조촐하지만 아 조촐하지만 아 그래도 얼마나 멋지십니까?
아, 그러네. 연이어서. <laughs>
이렇게 많은 분들의 어, 예, 저기 상의 라이브 자 응원을 받으시니까
아, 오, 오공사님, 서울맨님, 뭐 한국 퓨전 난탄 깽이님, 어, 김범성님, 와, 예, 아고 참말로 감사합니다.
깽이님, 김범성님, 문민영님
예, 아, 아, <laughs> 감사합니다.
또 이쪽 보고 감사합니다고 인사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우리 축배한번 저희끼리 들어보게 자축을 합니다.
네, 네, 네.
자, 건배!
건배!
신서연 가수님, 자, 최고의 가수가 되는 그날을 위해서 건배!
감사합니다. 건배! 야, 입에다 좀, 좀 먹어야 되겠죠? 음. 오늘은 다 먹었습니다, 제가.
<laughs> 아니, 아무쪼록 건강하시고요.
아우, 진짜 너무 맛있. 네네.
아리쓰리 세월아에 이어서 내 마음 줄게도 꼭 그냥 승승장구 대박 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대박 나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대박 나시고요.